여러분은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고 확신하십니까? 대답이 조금씩 작아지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갈까요? 이 대답에 예라고 대답하고 다 함께 자살했던 집단들이 있습니다. 이 질문을 교인들에게 말하면요, 거의 오늘처럼 대답을 안 해요. 왜 안 하냐라고 언젠가 제가 여쭤봤더니 할 일이 남아있답니다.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할 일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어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나라와 민족과 가정은 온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왜 할 일이 남아있다라고 핑계를 대었을까요? 미련이 남아있는 겁니다. 어떤 미련일까요? 소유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솔직해지셔야 합니다. 이 소유에 대한 욕심과 미련들이 항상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항상 감지하셔야 합니다. 불교의 교리 가운데 이런 교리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수많은 고통이 있지 않습니까? 그 고통의 원인이 무엇이냐면 이 불교의 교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소유에 대한 집착 때문에 이 수많은 고통들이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가 이 소유로부터 찾아오는 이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세웠던 방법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소유입니다. 그래서 불교의 많은 스님들이 다 산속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혼조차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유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지켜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방식으로 하면 정말 소유에 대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소유에 대한 문제, 소유욕, 물질에 대한 욕심을 완벽하게 해결했던 공동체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임하시게 되죠. 이 성령께서 임하셨던 첫 번째 표징으로 다른 나라 말로 하는 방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초대교회 역사 가운데 이제 사십이 절에 보면 아, 서로 떡을 떼며 교제했다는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기도하는 교회였다. 또 사도들이 가르쳤고 성도들은 배웠다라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요, 지금도 지속되고 있어요. 지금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삼 절에 보니까 표적과 이사가 나타났고 그들이 두려워하지 않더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들 안에, 선교지 안에 이적과 표적들이 나타나고 성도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이런 현상들은 지금도 나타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성경의 역사상 초대교회에는 나타났으나 사라져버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걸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오늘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성령을 받자마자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니라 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 안에서는 있었는데 전설이 되어버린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는 나와 있으나 현대교회에는 이런 일들이 나타나지 않게 되었단 말이죠. 도대체 어디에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이 말씀은요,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유무상통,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다 내놓아서 함께 쓰자, 필요에 따라 함께 쓰는 공동체를 말하죠. 이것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종교적인 이야기예요. 바로 이 말씀을 정치적으로 만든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공산주의 아닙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외면했는데 이 말씀을 직접 가져다가 실현해 보려고 했던 사람들이 바로 공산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 공산주의는요, 힘으로 재산을 빼앗아서 나누어 갖자라는 주의 아닙니까? 그러면 자본주의는요, 세금을 때려 매겨서 세금을 거두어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 먹고 살자라는 게 자본주의입니다. 이 두 가지 제도의 공통점이 있어요. 억지로 뺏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억지로 다 내는 겁니다. 보십시오. 자원하는 마음이 없어요. 이 두 가지는 기쁨이 없습니다. 세금 내면서 기쁨이 있는 사람은 치료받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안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신의 소유를 내놓았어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 가져가서 삽니다. 그런데 이걸 억지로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원해서 스스로 했다는 말이죠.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기쁨으로 했다는 겁니다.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서로 먹을 것을 떼며 기쁜 마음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안에 성령이 임하셨을 때 나타났던 강력한 특징 가운데 유무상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게 전설이 된 지 오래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는 나타났으나 이천 년의 교회 가운데는 거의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이론에 불과한 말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론이었다면 오늘 이 성경에 기록되어 놓았겠습니까? 이제는 교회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탐욕적이며 소유욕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셔야 합니다. 유무상통, 이걸 정말로 전설로 내버려 두어야 되는 것입니까? 이론과 우리의 삶은 전혀 다른 것이 되어서 정말 이런 말씀은 그냥 관념으로 끝나버리는 말씀이 맞습니까? 이 말씀이 정말 가능하긴 가능할까요? 공산주의자들은 이걸 가져다가 이상국가를 만들려고 했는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말씀을 외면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이유일까요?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도대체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 것입니까? 다 재산을 내어놓고 필요에 따라 함께 쓰라면 가능하긴 가능하겠습니까? 이런 문제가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처음에 교회가 자기의 모든 재산을 내어놓고 필요에 따라 함께 쓰는 이 유무상통이 가능했던 절대적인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성령이 임하셨을 때 그 성령님이 소유욕을 이기게 만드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셨던 그 표징과 나타나는 삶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소유를 이기는 삶이 그들 가운데 벌어지게 된 겁니다. 내 땅, 내 돈, 내 자식, 내 통장, 이렇게 주장하는 마음들이 점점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셨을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성령이 임한 사람들이 이 소유욕과 물질욕을 완벽하게 이겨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죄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 죄가 무엇입니까? 소유욕, 물질에 대한 욕심이 다 죄입니다. 그래서 이걸 평생 죽을 때까지고 죽을 때까지 가지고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언제 이 소유욕과 물질욕이 완벽하게 사라질까요?
사람은 죽을 때 이 소유욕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죽어야만 이 소유에 대한 욕심이 완벽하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람을 죽여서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살려서 데려갔다가는 천국에서 땅 투기 할 것이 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땅에서 성령의 사랑으로 살아가면서 소유에 대해서 싸우고 싸우다가 안 되면 죽여서 이 죄의 본성을 완벽하게 이기게 하셔서 천국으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첫 번째 비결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이 있다고 주장하는, 확신하는 분들이 계시면 이 소유와 더불어 죽을 때까지 싸우셔야 합니다. 이게 성도의 삶이었습니다. 기독교의 최대 이단은 신천지가 아니라 맘모니즘이었던 겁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또한 두 번째 비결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초대교회 안에 서로 재산을 내어놓고 함께 썼던 데에는요, 임박한 종말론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셨죠. 너희들은 너희들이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이 땅에 다시 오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살아서 나를 볼 자도 있으리라. 그러니 제자들 마음속에 임박한 종말론을 가지고 예수님을 강렬하게 기다렸습니다. 어떤 핍박이 찾아와도 조금만 견디면 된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버티고 견디었습니다. 그리고 소유욕을 완벽하게 이겼어요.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소유욕을 완벽하게 이겼습니다. 그래서 물질을 내어놓고 함께 사용했지요. 왜요? 예수님 재림하시는데 소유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재림이 점점 늦어지는 겁니다. 재림이 점점 늦어지면 생활하는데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죠. 내 돈이 필요한 겁니다. 내 자식을 학교 보내고 내 경제를 끌어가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종말 신앙을 버리고 다시 소유에 대한 욕심으로 돌아간 것이 역사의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재림이 점점 지연될 때 종말 신앙이 사라지자마자 사람들 그 자리에 종말 신앙이 꽉 찼을 때는 소유욕이 다 사라졌는데 종말 신앙이 사라지자 그 자리를 소유욕이 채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삶의 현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사, 사, 이 장과 사 장에 나와 있었던 유무상통은 정말로 이제 인류의 역사 가운데 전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론에 불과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생겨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성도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보려고 감히 그 누구도 도전해 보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의 성도들을 보십시오. 돈에 관한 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왜요? 우리 안에 종말신앙이 다 사라져버리고 그 안에 물질에 대한 욕심이 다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대교인들의 성도들을 보십시오. 유무상통. 여러분, 이 일을 통해서 사십칠 절에 보니까 온 백성이 칭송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끼리 모여서 예배하고 떡을 떼면 칭송을 받, 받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끼리 가르침을 잘 받으면, 기도하면 세상 사람들부터 칭송을 받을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이 당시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던 것은 자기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욕심, 이 물질에 대한 욕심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확실하게 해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종말신앙을 통하여. 그래서 칭송을 받았답니다. 지금의 성도들을 보십시오. 더 물질을 신봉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본주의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자본주의 세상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소유를 가장 큰 가치로 여깁니다. 그리고 능력에 따라 더 많은 소유를 갖고자 탐닉하죠. 이게 자본주의 아닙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어졌습니다. 이제는 돈 많이 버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게 된 거예요. 이래서 교회가 성도들이 무시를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도대체 이런 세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무시를 어떻게 칭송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냥 전설로 이 말씀은 내버려 둘까요? 목사님은 세상을 몰라서 그래요. 살아보세요. 이 말씀이 가당키나 하는가? 이렇게 치부해버리고 말아버릴 것입니까? 근데 우리에게요, 희망을 주는 사건들이 있었어요. 이 기독교의 이천 년 가운데 실제로 유무상통을 해보았던 집단들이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집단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요, 기원전 이 세기경에 이 헬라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핍박을 당했네요. 이 사람들이 사막에 들어가서 만든 공동체의 이름이 쿰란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쓰여진 이 성경 가운데 이 쿰란 공동체에서 발견된 성경들이 있어요.
이들이 필사를 한 것이죠. 이 쿰란 공동체가 자기의 재산을 다 없애고 공동생활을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이죠. 그 후에 보면 수도원에서 수도 생활을 했던 에세네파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수도사들인데, 예수를 믿는 수도사들인데 자기의 재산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 공동재산으로 만들어 놓고 평생 함께 살았습니다. 기독교의 역사 안에 이런 유무상통을 직접적으로 살아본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나라를 볼까요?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박태선 장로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저 부산 기장에다가 공장 오십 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신앙촌을 만들었지요. 그 당시에 기록에 보면 성도들이 오천 명이 모여서, 놀라지도 않아요. 저 기장에 오천 명이 모여서 자기 재산을 다 내어놓고 공동생활을 했습니다. 네 번째, 다미선교회가 천구백구십이 년도 이장님이 와서 예수님의 긴박한 재림을 말할 때 그 모든 성도들이 자기의 재산을 다 내어놓고 함께 사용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학교를 다 그만뒀어요. 더 놀라운 것은요, 기가 막힌 것은 은행에서 빚을 잔뜩 져다가 교회에다 바쳤습니다. 왜? 예수님 재림하면 안 갚아도 되니까요. 이 짓을 벌인 겁니다. 보십시오. 이 네 단체는, 이게 네 개만 들었지만 더 많아요. 이 네 가지 단체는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살아낸 사람들입니다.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시한부 종말론자들이었습니다. 문제가, 교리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학교를 그만두면 안 됩니다. 가정을 파괴하면 안 됩니다. 세상의 질서를 어지럽히면 안 되죠. 문제가 있어요. 근데 이들에게 반드시 배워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재림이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다시 표현합니다. 시한부 날짜를 정해놓고 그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 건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그건 이단입니다. 그런데 반드시 한 가지 배워야 되는 게 있어요. 그들은 정말로 예수님의 재림을 믿었습니다. 이것만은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유무상통은 정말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게 맞나요?
왜 갑자기 대답이, 초반에 처음에 설교 시작할 때는 그렇게 대답을 잘하시면서 이 대답에는 왜 갑자기 벙어리가 되셨나요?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너희가 본 그대로 재림하실 것을 정말로 믿고 계시는 것이 맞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앙으로 정말로 물질에 대한 욕심을 점점 이기고 계시는 것이 맞나요? 완벽하게 이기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안 되면 우리를 죽여서 하나님이 천국으로 데려가신다고 말했잖아요. 그럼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종말이 있다는 것을 믿으면 물질에 대한 욕심을 이겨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더, 나이 사십과 오십과 육십이 넘어가면 조금 더. 왜? 죽음이 점점 다가오잖아요. 신앙이라는 것은요, 성령이 임하셨다는 것은 표징이 있어야 합니다. 물질에 대한 태도가 점점 바뀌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신 겁니다. 종말에는 두 가지 종말이 있지요. 하나는 우주적 종말과 두 번째는 개인적 종말이 있습니다. 우주적 종말은 이 단체들이 집착했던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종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죽음입니다. 이건 가장 확실한 겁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십 년 이내에 대부분이 다 죽을 겁니다. 이건 예외가 없어요. 우리에게 점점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확신과 믿음만 있어도 소유욕을 이길 수 있습니다. 죽음을 보면 소유욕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사건이에요. 종말을 바라보는 사람, 소망하는 사람, 나의 개인적 종말을 알고 확신하는 사람들은 그가 신앙 가운데 소유욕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표현한 적이 있지요. 재벌들 가운데 엄청난 재산을 사회에 환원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최근에 아내가 죽은 사람들이에요. 이게 죽음을 보지 않으면 절대로 네버 이 소유욕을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이 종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대체 물질은 무엇입니까? 세 가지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맡은 청지기이죠. 잘 관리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에 맞게 관리하셔야 합니다. 소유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끝이다라고 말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물질은 축복이 아니라 은사에 불과합니다. 이 물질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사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은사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일하라고 주신 것이에요. 그냥 일하면 됩니다. 가난한 사람은 비굴할 필요도 없어요. 부자들도 자랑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주면 일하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끝이 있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이 정도는 다 압니다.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그냥 전설로 방치해야 되는 것입니까? 예수는 믿으나 소유에 대한 욕심은 하나도 세상과 다를 바가 없어서 끝까지 예수님을 모욕하는 성도들로 살아가야 맞는 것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꼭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지 않아요? 너희들은 천국이 있다는 걸 정말 믿긴 믿느냐? 너희들은 정말로 그 가까이 있는 죽음이 있다는 사실을 믿긴 믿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어찌 대답하시렵니까? 우리 교회에 오늘 열 달 맞춤 전도하는 날입니다. 근데 한 교우가, 새신자가 우리 교회 등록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어요. 저한테 메시지가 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두 명을 놓고 기도하고 있고 오늘 초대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아무런 반응이 없대요. 가자는데 확답도 안 하고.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목사님, 두 명을 오늘 삼 부 예배에 초청하며 나오면 너무 좋지만 안 나오면 제가 너무 하나님께 죄송할 것 같아서 오늘 삼 부 예배에 오신 분들의 식사를 대접하라고 제가 백만 원을 교회 통장에 보냈습니다. 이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이 전설이 아니었던 겁니다. 이분에게는. 이분은 부자가 아닙니다. 제가 알아요. 근데 자기의 물질을 통해서 오늘 새롭게 예수 믿으려고 오는 사람들, 본래 우리가 한 이십만 원 정도 밥해서 먹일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백만 원을 거기다 더해서 새롭게 오시는 분들을 마음껏 좋은 식사를 대접하라고. 전설을 전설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회 역사에 보면 이 교회를 짓고자 자기 눈을 팔아달라고 부탁했던 사람들이 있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예수를 제대로 믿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대로 예수 믿어서 계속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되게 만들 작정이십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뭔가 소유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어서 온 백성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칭송을 받더라, 이런 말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천경자 화백, 나이가 칠십이 넘으면 생명처럼 여겼던 이 사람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니에요. 칠십이 넘자마자 자기 생명처럼 여겼던 것을 시립미술관에 기증했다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대로 생애를 마치면 어찌 되는 것입니까?